반갑습니다. 부산 상록 유튜버 영상제작봉사단 서혜숙 단장입니다. 우리 유튜브 영상제작봉사단은 이천이십 년 유월 열여섯 명의 회원으로 출발한 새내기 봉사단입니다. 도심 속 걷기 좋은 길, 자연 생태환경, 농장생활 등을 동영상으로 제작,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부산의 문화와 관광지를 홍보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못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복지관, 요양시설 등을 방문하여 동영상 제작 봉사를 할 계획입니다. 언택트 디지털 시대에 꼭 필요한 교육과정을 개설하여 인생 이막 힘차게 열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럼 유튜버 영상 제작 봉사단의 봉사활동을 소개드리겠습니다.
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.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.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. 작은 물병 하나, 먼지 낀 카메라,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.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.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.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, 그래도 난 이 큰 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